얘랑은 헤어져야겠다. 그래서 그때 결심이 들었죠. 그래서 진짜 그때는 아마 그 친구는 좀 당황했을 거예요. 왜냐면은 큰 것도 아니었는데 하나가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뭔가를 잃어버리거나 좀 덜렁대는 걸 되게 좀 싫어해요. 저는 그런 행동들이. 근데 좀 사람마다 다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성격이 좀 급하고 말이 빠르고 이런 게 내 타고난 성향이듯이 그 친구도 계속 뭔가를 너무 쉽게 쉽게 잃어버렸어요. 비 오는 날 우산 잊어버리고 뭐 돈 잊어버리고 지갑 잊어버리고 핸드폰 잊어버리고 그런 게 쌓이다 보니까 어느 순간 아주 작은 걸 잊어버렸는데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느꼈어요. 아, 얘랑은 아닌갑다. 얘랑은 헤어져야겠다. 그래서 그때 결심이 들었죠. 그래서 진짜 그때는 아마 그 친구는 좀 당황했을 거예요. 왜냐면은 큰 것도 아니었는데 제가 갑자기 헤어지자고 했거든요. 근데 저는 정말 기다리고 기다리고 하지 말라 하지 말라 하고 계속 변화하고 챙겨줬는데도 불구하고 변하지가 않으니까 결국에는 그런 것 때문에 이제 결심할 때가 딱 오더라고요. 근데 좀 재미난 게 제가 이렇게 운전하면서 길을 가고 있었는데 차를 딱 신호 걸려서 멈췄어요, 이렇게. 근데 이렇게 딱 봤는데 그 여자친구가 보조석에, 그리고 남편이 왼쪽에 앉아있고 뒤에 그 남편의 부모님이 앉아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그렇게 막 넷이서 막 오손도손 얘기하는 걸 보고 있는데, 아, 이 친구는 따로 만날 사람이 정해져 있었구나. 저게 진짜 제가 바라는 행복이지 않았나. 그런 거를 보니까 그냥 계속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각자의 갈 길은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. 그게 아니면 아무리 행복한 연인이라도 보고 있는 방향이 다르다면 언젠가는 이렇게 찢어지게 되는 것 같아요. 만나서 이제 이별을 하자고 했는데 여자는 당황스럽죠. 갑자기 여자 입장에서 갑자기 헤어지자 했으니까. 그래도 제가 너무 확고하게 말을 했죠. 근데 그때 전 여자친구가 마지막 부탁 있다고 하는 거예요. 근데 텔레파시 봐왔어요, 그냥. 내가 먼저 말했어요. 안아줄까? 하는데 끄덕이는 거예요. 그래서 안았죠. 근데 마치 그 여자의 슬픈 감정이 나한테 피부로 느껴지듯이 이게 팍, 이게 확, 확 오는 거야. 그래가지고 헤어지고 나서 저도 엄청 울었어요. 근데 후회는 안 합니다. <laughs> 근데 그때 너무 그 감정을 느낀 게 좀 오래 가더라고요.